여러분, 여기 이 대품 25cm인가 3cm인가 여기 있던 요 황진이 오페라, 저번 주에 비 계속 왔었죠? 그때 얘들 이렇게 돼버렸어요. 엄마는 갔어요. 엄마는 가고 남은 거는 여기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뺑 돌아서 5개가 있었거든요. 얘들은 살렸어요. 엄마는 갔어요. 갔어요, 갔어. 얘들을 딱 하루 비 맞췄거든요. 3일 비가 연달아 계속 왔어요, 저번 주에. 근데 딱 하루 맞췄어요. 근데 그리고 와서 비가림 해줬는데 이렇게 돼버렸네요. 그래도 다행인 게 요 자구는 건졌습니다. 근데 요 뿌리들은 없어요. 뿌리는 조금 더 새로 받아서 심어야지 더 안전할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외출했다가 <laughs> 들어오는 길에 또 길에서 얘를 <laughs> 얘 아시죠? 얘 이거 이렇게 풀분 담아서 배송하는 이 트레이를 제가 주웠어요. 주웠어. 길에서. 이거 누가 버리고 갔더라고요. 그래서 옆에 이 노점 하시는 분한테 이거 파시는 거예요? 물어봤더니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얼른 주워왔어요. <laughs> 참, 다육이 키우다 보니까 길에서 세상에 이런 걸 다 줬네요. 제가 이걸 주운 이유는 이런 거, 이 뿌리 없는 애들 이렇게 딱 꽂아 두려고요. 이렇게 뿌리 받을 때 이렇게 딱 꽂아 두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다육이 하시는 분들 한 번씩 이런 거 다 주워보셨죠? 재활용에서도 주워보시고, 전 단지 뚜껑도 주워봤어요. 재활용 날에 단지 뚜껑 바위솔 심으려고.
제가 대품이 무서운 이유가 이거예요. 대품은 한 방에, 한 방에 훅 가버리니까 이거 무서워서 진짜. 그래도 뭐 자구라도 남았으니 다행이죠. 이거 주운 거 득템이라고 <laughs> 해야 하는 게 맞겠죠? 득템했어요.